예, 리차드 기어와 어, 줄리아 로버츠가 주연한 어, 귀여운 여인, 프리티 우먼이라는 영화예요. 어, 이 영화에 보면 에티켓에 대한 사실은 살짝 넘어가는 장면인데 특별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스토리는 이래요. 어, 굉장히 유명한 사업가예요. 어, 적대적 기업 인수를 하는 엠앤에이라 그러죠. 어, 그런 것들을 하는 아주 탁월한 사업가인데 어느 날 어, 거리의 여인을 만나요. 예, 그래서 사랑에 빠져요. 그러니까 거리의 여인이라면 뭐, 뭐 아시겠죠? 이 영화의 내용이. 어, 근데 사실 두 사람이 사랑할 만한 그런 관계는 아닌데 에, 자기가 진심으로 이 여성을 사랑해요. 예, 그래서 저 줄리아 로버츠가 근데 어, 사실 그냥 뭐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거리의 여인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절이라든가 품위라든가 교양은 일체 없죠. 근데 어, 중요한 자리에 이제 배석도 해야 되고 엠앤에이 할 때 회장들하고 만나는데 자기가 자기 연인과 마치 아내처럼 항상 동반해요. 그러려니까 예, 예절을 좀 갖춰야 되잖아요. 근데 전혀 그런 거 없어요.
네.
어, 그래서 예의를 갖추기로 하고 교육을 시킵니다. 특히 식탁 예절을 교육시켜요.
음.
그래서 어, 자신의 에, 매니저를 시켜서 중요한 자리에 엠앤에이를 하러 가야 될 상황이 있는데 거기도 같이 식사를 해야 돼요. 근데 어, 우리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좌빵 우물 들어보셨나요? <laughs> 왼쪽에 빵 놓고 뭐 오른쪽에 물 놓고 뭐 포크는 어디야, 샐러드.
네.
복잡해요.
네.
어, 식욕 떨어집니다. 그거 언제 <laughs> 외우면서, 그죠?
<laughs>
그래서 이거를 배워야 되니까 지금 셀로, 새우용 포크, 샐러드 포크, 디너 포크 뭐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저게 외워져요. 그리고 음식이 저렇게 서빙이 안 됐어요. 근데 에, 아주 중요한 석유 회사에 에, 아주 어, 연세가 높으신 한 회장님의 회사를 에, 리차드 기어가 엠앤에이 하기 위해서 만나기로 합니다. 근데 거기에서 어, 그 회장님의 손자가 옆에 배석을 하고 리차드 기어는 바로 줄리아 로버츠를 자신의 파트너로 같이 데리고 나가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식사를 하는데 갑자기 여기서 배웠던 어, 포크, 디너 뭐 이게 다른 음식이 서빙이 된 거예요. 굉장히 충격적인 에, 일이 벌어집니다. 얼마나 재밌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샐러드가 어, 원래 먼저 나오는 걸로 알았는데 샐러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당황합니다. 샐러드는 어디 있죠? 어, 그 같이 배석해 있는 자리에서 굉장히 당황하는 모습을 보여요. 어, 샐러드는 식사 끝에 나와. 굉장히 당혹스러운 상황이죠. 어, 내가 아는 포크는 그것뿐인데 배운 게 그거예요. 어, 근데 옆에 있는 이 노 회장이, 이 회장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나도 뭐가 뭔지 헷갈린다.
음.
이분이 모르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저 젊은 여성이 당혹해하는 모습을 보고 어, 자기가 어, 손으로 여기에 있는 이 음식을 집어먹습니다.
음. 어.
예. 이것이 에티켓이죠.
아, 너 그것도 모르냐? 아, 진짜 촌스럽게 왜 그래? 그건 에티켓이 아니에요. 에티켓의 모든 기본은 배려입니다.
네.
상대편에 대한 배려부터 시작하는 것이죠. 저게 어느 포크로 먹느냐는 본질이 아니에요. 예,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에티켓이라고 하는 것은 에, 상대편에 대한 따뜻한 배려로 네, 이렇게 두세요. 원래 포크로 먹어야 되는데 저 젊은 여성이 당혹해 하니까 당신이 이 여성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laughs> 손으로 빵을 들어서 드시는, 이것이 저는 에티켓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공감되시죠?
네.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에티켓의 또 하나의 스킬은 묻는 거예요. 예, 묻는 거예요. 우리가 갔는데, 어디 갔는데, 어, 식당에 갔는데 뭐 특별한 음식이 나오는데 처음 보는 음식이에요. 물어봐야죠. 이건 뭘로 만듭니까? 아, 한번, 아, 요거, 아, 그럼 이건 어떻게 먹는 거예요? 얼마나 잘 가르쳐준지 몰라요. 근데 내가 모르면서 짐짓 아는 척하고 실수를 하는 것보다 낫죠. 예, 그래서 그런 에티켓이라고 하는데도 궁극은 뭐냐? 사람에 대한 배려와 아, 따뜻한 사랑이 기본이 되는 것이다. 문화의 차이도 마찬가지다 라고 어, 저는 어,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